너도?
나도.
스텝 레벨 5.
5.
안녕하세요. 스텝 수업을 진행하게 될 김민선.
김호용.
진윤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스텝박스를 이용해서 유산소 운동을 조금 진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knee up, kick, back kick, 그리고 레그 컬 딱 네 가지 너무 쉬운 동작들만 갖고 왔기 때문에 긴장하지 마시고 조금 따라해 주시면 돼요. 자, 한 가지 시작 전에 약속하고 진행할 거예요. 오른발로 왼쪽 코너를 밟고 올라갈 거고요. 자, 왼쪽 발은 어디?
오른쪽.
그렇죠. 오른쪽을 밟고 올라가시면 돼요. 자, 이거 하나만 주의해 주시면 너무 쉽게 따라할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자, 준비되셨는지요? 되셨는지요? 자, <laughs> 오케이, 노래 나오면 오른발부터 가볍게 걸을 거예요.
Go.
자, 오른발 가볍게 걸어요. Single knee up. 자, 가는 쪽으로 먼저 몸을 돌려주면 조금 더 쉽게 밟을 수 있어요. 후, 올릴 때 호흡.
후.
아이, 구려.
하.
후. 오케이, look at me. 킥. 자, knee up이 킥으로 바뀌어요. 자, 이때 발목이 흔들리지 않도록 발끝을 바닥 쪽으로 누르면서 차주시면 돼요. 자, look at me. Back kick.
예.
발 위로. 자, 뒤로 차 올릴 때 엉덩이 위쪽에 자극을 받으세요. 그렇죠. 자극이 와요.
예.
오케이, 레그 컬. 자, 이번에 뒤꿈치로 엉덩이를 가볍게 터치. 그렇죠. 팔도 같이 갑니다. 앞으로. 푸시. 후. 자, 들어 올리면서 호흡하세요. 다시 single knee up. 아이.
헤이.
후려.
하.
후.
하.
아랫배 힘을 이용해서 앞쪽 허벅지에 자극 받으세요. 그. 자, 보여줘요. 킥, 킥. 아이. 발목이 어떻게 흔들리면 안 돼요. 그래, 그렇죠. 무릎을 접었다 피는 동작이에요. 후. 백 킥 시작. 엉덩이 위쪽에 자극받고 후. 가슴 앞으로 쏠리지 않도록 계속 들고 있어요. 그렇죠.
후.
오케이, 레그 컬. 하. 뒤꿈치를 엉덩이 터치. 쭉. 호흡하세요. 후. 그렇죠. 후. 괜찮아요. 다 왔어, 다 왔어. 탭. 후. 쉬는 타임이에요. 호흡하세요.
네, 힘들어요. 오케이, 마치. 호흡할게요. 자, 머리 위로 깍지. 점프 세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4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Dream with your eyes open.
괜찮으세요?